어둠밖에 없다, 야. <laughs> 진짜.
아유.
시윤아, 너무 무섭다, 그치?
아까 그 할머니들은 저기다 차 세워놓고
응. 밑에?
셔틀버스 타고 왔대.
응. 시윤아, 너무 칠흑같이 어둡다. 여기로 내려가는 건가?
우리 차는 잘 찾아갈 수 있을까?
잘 찾아가봐야지. 시윤아, 발 조심해, 계단이야. 응. 조심해.
야, 안 보여.
귀여워. 어, 야, 나 거기를 비치니까.
여기도 계단이야? 왜 계단으로 건 내려가? 그냥.
아니, 저기 길로 가야 될 거 아니야.
아유.
보여?
자연이 이쁘네.
응, 예뻐. 벨같이 생기지 않았어? 벨?
배?
벨공주.
응.
아, 추워. 미녀와 야수에 나오는 그 벨공주. 추워.
저희 아버지.
아이고, 주희 아버지.
껌껌한데 이게
야, 너 진짜 뭐 나오게 생겼다, 야, 씨. 우리 한 10분, 15분 걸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
금방 왔던 것 같은데?
<laughs> 근데 길은 되게 예뻐.
어.
깜깜해서 그런지.
아예 가로등이 하나도 없냐?
와, 진짜. 화북이랑 다를 게 없어.
화북보다는 잘 해놨지.
야, 화북이 더 좋아.
갖고 놨으니까.
아씨, 뭐 튀어나올까 봐 무섭다, 씨. 아, 추워.
어이구 아버지.
조심해요, 이쁘니.
예, 잘 걷네. 이쁘게.
시윤아, 이쁘게 걸어야지. 엄마가 다음에 또 데리고 올 거야. 알았지? 너무 깜깜하다, 진짜. 어, 여기다! 여기로 건너가는 거야, 다리.
엄마 나 이뻐 왜 그래?
왜, 신발 왜? 신발 뒤에가 빠졌다. 가자.
박명수는 오늘 오는 게 아닌가 봐.
어? 난 박명수 오늘 오는 줄 알고 대화한 다음에 박명수 오는 줄 알았어.
아니 그 옆에 할아버지가 아니대 오늘.
어. 아, 그래? 내 잘못 알았네. 아, 진짜 깜깜. 너무 깜깜해. 조심해, bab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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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 크게 불러야 뭐 나올 것 같아. 너무 무서워.
Let it go.
왜 하늘은 마세지
시윤아, 모아나 노래 해줘. 너무 예쁘다, 너. 씨, 깜깜해. 여기 위로 해서 갈까?
그래, 위로 올라가자.
그래.
어휴.
우와, 너 잘한다.
Let it go.
어구, 잘해. 이 정도면 우리 여기 시민이네. 엄마.
음.
추워. 조심해. 뭐라고? 조심해. 떨어질 것 같아.
앞에 보고, 앞에. 떨어져.
깜짝이야. 야, 별 너무 무서워.
왜?
아니, 별이 그림자에 비쳐. 내 건가 봐. 내 가방에 있는 건가 봐.
응?
저거 우리 차인가?
어이구, 어이구.
시윤아, 저거 내 차인가? <laughs> 아닌가? <laughs>
저거 우리 차 같은데 아니야?
몰라, 안 보여.
아버지, 이버지,